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이제 세 번째 방송, 예, 약속한 대로 늦게라도 올려드리도록 했는데, 제 뒷모습, 제가 텐트 아니고요. 네, 바깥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불이 다들 많이들 꺼졌네. 아까보다는 많이 꺼졌어요. 이제 잠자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 저, 네, 예, 저, 텐트촌이고요. 예, 데크, 여기는 유명산입니다. 여기가 가평인가 양평인가 모르겠네. <laughs> 주차장도 바로 옆이라서 너무 편하게 한 시간밖에 안 걸려요, 집에서. 친구랑 같이 낮에 좀 공 좀 치고 왔고, 네, 예, 돌아다니다가 오늘 한 삼만 보는 걸은 것 같아요. 발바닥이 아파 죽겠어. 이제 밤에는 할 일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캠방을 하면서, 예, 그냥 방송만 하는 것보다 이렇게 카메라, 이거 핸드폰으로 하는 거거든요. 핸, 핸드폰, 어, 어플로 해갖고 이렇게 밖에다 틸트 카메라 리모컨으로 삼만 원짜리라서 조금 뭐 성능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이렇게 주위 이렇게 보, 안에, 에, 회전하면서 볼 수 있다는 게 참, 어, 조, 좋은 기술 같아요. 네, 요렇게 돼 있고, 어, 실내는 이렇습니다. 어, 지금 아까 보셨듯이 요거는 이제 뒤에 제 뒤통수고요. 요거는 이제, 에, 카메라를 그냥 책상에다 올려놓은 건데, 에, 잠깐 보시면 요렇게, 네, 여기 스위처 장비라는 거고, 제 노트북이 지금 모니터 하나에 선을 연결을 못했어. 지금 선을 하나 안 갖고 와가지고. 네, 그래서 이렇게, 에, 아이패드라고, 네. 핸드폰 인터, 인터넷으로 연결하니까 영상 삼십 분짜리 올리는데 한 십오, 이십 분, 십오 분 걸려요. 느려요. 그러니까, 에, 걸어놓고 화장실 갔다 오고 뭐, 뭐 라면 끓여 먹고 막 이제 그러고 있어요. 음, 네. 자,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번 방송은 마지막 방송으로 육, 유가 방송입니다. 어, 유, 유가랑 상품은 나스닥 상투 칠 개월 중기조정 징크스를 유의해라. 제가 얼마 전에, 에, 환율은 단기 조정 아니면 sideway, 그러니까 기간 조정 같은 거, 그 대신 유가랑 상품은 좀 급락하는 조정이 올 수 있, 있겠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진짜로 급락을 했어요. 특히 오늘 급락을 했죠. 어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칭찬을 해주셨어요. 뭐 자리 깔아라. 근데, 어, 다, 다행, 그, 그나마 다, 다행인 건 저는 유가에는 투자를 안 하고 있거든요. 환율도 조정을 조금 약간 뭐 기간 조정 정도, 뭐 깊은 조정은 아니고, 저는 환율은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첫 번째 미국 시장 말씀도 올렸고요. 많은 분들 채팅 해주셨는데, 에, 제가 채팅 참여를 못하지만 항상, 에, 여러분들 서로들 의견들 나누시라고. 자, 얼마 전에 올렸던 게 요거 영상이었죠.
환율은 단기 조정, 유가는 중기 조정 가능성의 역사적 지표가 있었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요걸 얘기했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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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어, 이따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자, 최근에 유가를 보니까 유가 오늘 어, 여기, 여기, 여기 나오네요. 제일 밑에 유가 육, 육 퍼센트 빠졌어요. 백십 달러예요. 백이십 달러 넘었었는데 어, 오늘만 해도 칠 달러가 떨어진 거야. 제가 백십팔 달러 막 이럴 때 방송을 했었는데 어, 진짜 버티다가 떨어졌네요. 그리고 원은 엔디에프에스는 살짝 최고치 돌파했어요. 원달러, 국내 시장에서는 아직 전고점 돌파는 못했고, 어 그리고 제가 아침에 나올 때 캡처한 거는 이만 달러, 비트코인이 이만 사백 달러, 이더리움이 천칠십팔 달러인데 비트코인이 뭐 지금 한 만 구천까지 떨어졌나요? 이더리움도 한 어, 많이 떨어지고 막 난리야. 그러니까 제가 비트코인을 마지막 그 어떤 시, 시그널로 얘기했잖아요. 세계 대공황을 기획한 세력들이 그동안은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막 뭐 주식이든 상품이든 그러다가 코인이 마지막으로 월봉이 음전환되는 게 신호탄이 될 것 같다 그러는데 진짜로 그거 망가지네. 어우, 엘리엇 진짜 제가 생각해도 엘리엇 진짜 반했어 진짜. <laughs> 네. 네. 자, 잠깐만 여기서 어, 몇 가지 상품을 좀 보면요. 자, 여기, 요게 어, 씨알비 지수인데, 씨알비 지수 상품 지수인데 제가 얘기하고서 여기 많이 빠졌죠. 일봉 많이 빠졌죠. 주봉, 음봉 났죠. 이거 이 정도는 아마 삼선전환도 음전환 됐을 거예요. 월봉도 소폭 마이너스 났죠. 그 다음에 유가 급락하는 거 보세요. 어, 제가 진짜 이건 이런 걸 잘못 치니까, 왜냐면 제가 이거 한 사 일인가 오 일 전에 했었는데 백이십 달러에서 왔다 갔다 할 때 한 건데, 이걸 제가 그 뭐냐 칠 년 사이클 그 얘기도 있었지만 그 다우 유틸리티 지수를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유틸리티 지수 보고 야 이거 심각하다. 언제는 transportation 운송 지수가 주도를 하고 언제는 필라델피아가 주도하고, 근데 지금은 유틸리티가 하락을 주도하는 것 같아요. 자, 주봉 보세요. 주봉 많이 빠졌죠. 월봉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골드 이런 거 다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그 이렇게 되면요, 다른 이런 골드나 은도 못 버텨요. 그러면 유가만의 문제가 아니라 상품의 문제예요. 좀 이따 제가 씨알비 지수랑 그 다음에 유가랑 나스닥이랑 그, 그 과거의 사이클을 연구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몇 번 했지만 copper도 보세요. Copper도 보세요. 주, 허벌나게 빠지죠. 일봉이. 주, 월봉도 마찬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거는 삼성증권 에이치티에스에서 제가 캡처, 아침에 제가 캡처한 건데, 어, 잠깐 설명을 드리면, 어, 요렇게가 일봉이에요. 요렇게가 주봉이에요. 요렇게가 월봉이에요. 요렇게 연봉이에요. 연봉은 데이터가 짧지만 그래도 뭐 최근 한, 한, 한 이십 년 정도는 데이터를 볼 수가 있으니까 저거 좀 넘은 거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자, 허벌나죠?
제가 이때, 이, 이때 방송했거든. 이때, 이때, 이때. 그리고 나서 삼 일 동안 폭락을 한 거 보세요. 왜냐면 이거를 살짝 깨더라니까. 이거 깨더라니까. 근데 이거 깨기 전에 유틸리티가 심상치가 않아가지고, 그래갖고 제가 칠 년 사이클 얘기를 한 거예요. 칠 년 증후군. 자, 그 다음에 오일선이 이제 이십일선 깨고 데드 크로스 날라고 그래. 어, 이거, 이게 심각한데. 거기다 이십 일도 깼어요. 지금 이십 일도 이거 확 깼잖아, 이렇게. 그래서 삼선전환도도 음전환 됐는데, 문제는 이게 쌍봉이 될 수가 있어요. 쌍봉이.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쌍봉이 될 수가 있다고. 여기에. 음전환 세 개째예요, 벌써. 자, 월봉은, 아니, 주봉도, 주봉도 종가가 여기잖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여기거든요, 여기. 지난번이랑 또 거의 똑같아요. 거의. 거의 똑같은데, 예. 야, 근데 이거 잘못하면 여기까지 올 수도 있겠네. 지난번은 갈라다 말았죠. 여기, 여기 보세요. 지난번에 꼬리, 여기 보시면 꼬리 달고, 꼬리 달고, 꼬리 달고, 꼬리 달고 다 올랐잖아요. 그런데 이게 장중 고점으로 치면 이걸 못 넘었고, 종가로 치면 살짝 넘었죠. 그러니까 추가 양전환이 됐지, 여기서. 이게 이번에 된 게, 이, 이 안에 쌍봉이 숨어 있는 거거든. 이거, 이거 좀 위험한 상황이에요. 유가. 특히 나스닥 상투 치고서 칠 개월, 칠 개월 전 정도 있다가, 과거에도 이천 년 닷컴 버블 때도 나스닥 상투 치고 칠 개월 있다가 유가가 먼저 상투 치고 종가는 한 두 달 있다가 치고요. 곧 유가 친 다음에 상품 지수가, 씨알비 지수가 상투를 쳤어요. 근데 지금이 딱 칠 개월째예요. 작년에 십일월에 나스닥 상투 쳤죠. 지금이 유월 달이잖아요. 칠 개월째라고. 그러니까 이번 달에 상투 칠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심하자라고. 그래서 제가 올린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 유틸리티도 급락을 해. 그리고 나스닥, 그러니까, 에, 유가가 단기 차트를 살짝 깼어. 자, 월봉 볼게요. 월봉. 어휴, 이거 월봉 음봉이네요. 이 꼬리가 있고 잘 올랐다가 이거 좀 심상치가 않아요. 그렇지만 아직은 백 달러를, 이게, 이게 백 달러를 넘은 적이 없거든요. 연장가가. 지금 백 달러 넘어 있죠. 이번에 다시 백 달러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아직은 그렇지만 저는 이백 달러 가는 데는 문제 없다고 봐요. 근데 여기서 센 조정. 근데 이게 몇 달째 돼가지고 많은 단타꾼들 죽여놓, 죽여놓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제 이건 엔디에프, 어, 이거, 어, 팔자 고치는 차트. 어, 미국 그 이게 트레이딩 뷰 여덟 개 차트예요. 자, 이거는 뭐냐? 자주 봐야지 알아요. 다우존스 유틸리티, 유틸리티 보세요. 자, 유틸리티 보실래요? 여기서부터 쭉 빠지는 거 보이죠? 일봉이에요, 일봉. 삼선이라도 보세요. 쭉 빠지잖아요. 거침없이 빠져. 주봉. 와, 이런 음봉이 어딨어. 여, 여러분들 여기도 봤어요? 없죠? 이거. 그래서 제가 이거 심상치가 않다고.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지워라. 네, 이거 보세요. 음봉 또 됐죠? 그 다음에 월봉 보세요. 월봉, 이, 이따만한 월봉이 본 적 있어요? 이거 심상치가 않다니까. 그러면 환율은 기간 조정 정도. 그러니까 제가 단기 조정이라는 거는 기간 조정 또는 좋은, 아주 조, 어, 좋게는 달리면서 조정하는 거, running correction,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조정받는 거, 그러면 좋지. 저는 달러 포지션이 있으니까. 그 대신 저 안타깝게도 유, 그 유가에는 포지션이 없어요. 해외 계좌를 못 썼어요. 그 토익 점수 제출하라 해가지고 삼성증권에서는 토익 점수를 내라고 그러대요. 아, 참나. 어, 그 다음에 어, 분기봉 넘어갈게요. 자, 유틸리티 봤죠? 유틸리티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겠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 가지를 보면서 동시에 얘기한 거예요. 동시에 여러 가지를 본 거예요. 그냥 유가 차트 하나만 본 게 아니고 그 이십 년 전에 닷컴 버블 당시에 차트랑 유틸리티랑 여러 가지 보니까 야, 이거 진짜 그때랑 똑같은 거 아니야? 라는 공포감이 드는 거야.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알려드려야겠다. 어, 자, 그 다음에 음, 요거는 뭐냐면 어, 로이터 씨알비 지수, 씨알비 지수. 자, 씨알비 지수인데 씨알비 지수가 여기서 보시면 단기적인 이게 약간 쐐기형 비슷하죠. 지지선을 또 깼죠. 깨서 여기서 회복을 못하는 거야. 그러더니 이, 이 짓을 하네. 어, 그래도 잘 맞췄죠. 잘 맞췄죠. 이거 잘 맞췄어요. 좀 심, 심한 조정 받을 수도 있어요. 자, 주봉 보세요. 최근에 짜불짜불짜불 올라가다가 이, 이번 주에 음봉이 크죠. 이러면은요, 음전환 분명히 됐다니까. 음전환 분명히 됐다니까. 짜불짜불짜불 올라가다가 빡 양봉, 양봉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고 밑으로 해버리네. 그 다음에 월봉. 월봉은 아직은 뭐 멀었어요. 월봉 가려면 여기까지 빠져야 돼. 근데 이거 테스트할 수 있어. 왜? 이번에 한 번도 음전환이 안 되고 올라왔거든. 일 년, 한 거의 이 년 동안, 일 년 반 동안. 이거 그러면 이게 언제냐면 이천이십 년이니까 그 코로나 이후에 에, 뭐야, 이 년이 됐지. 이 년 동안 한 번도 음전환이 안 됐어. 그쵸? 그러면 이번에 요, 요거 깨면 음전환이 되는 거예요. 뭐 음전환 시도까지 할 수도 있어. 아니면 안 되고 다시 올라갈 수 있고. 하여튼 어, 지금은 조정 국면이 볼 수 있는데 이제 다른 것도 볼게요. 그다음에 유가 볼게요. 유가. 그다음에 나중에 그, 그 다, 어, 닷컴 버블 당시 그래프를 보자고요. 자, 유가 잘 맞췄죠? 이거 폭락하죠? 이거, 이거, 이걸 깨더라니까. 또 깨, 여기서 또 깨니까 이거 심상치 않아. 그래서 이렇게 나왔어. 그러니까 음전환이 됐죠. 그 다음에 쌍봉 잘못하면 이거 쌍봉 된다고 그랬죠. 쌍봉 돼요. 잘못하면. 그러면서 음전환도 여기까지가 빠진 음전환인데 이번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이거 곧 여기 종가는 넘었지만 곧 장중은 못 넘었어. 근데 여기 또 부러졌잖아. 그러면 이게, 이게 쌍봉이 될 수가 있다고 조심하셔야 돼요. 유가 투자하시는 분, 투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월봉, 어, 월봉도 좀 많이 깼습니다. 월봉도 음전환, 어, 아직은 그 양전환 돼 있는 상태지만 지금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요. 요 정도까지 내려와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자, 그 다음 차트. 어, 이제부터는 어, 지금의 상황이 왜 모든 상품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렇게 환율이든 금리든 뭐, 뭐, 뭐 국채든 뭐든 난리가 나느냐. 이거는 사십 년 만에 지구상의 판때기가 바뀌는 과정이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항상 요걸 이 삼백 년 차트 안에 다 답이 있거든요. 자, 여기서 어떤 거냐면 금리가 사십 년 동안 빠지다가 오른단 말이에요. 사, 사십 년 동안 오십분의 일 토막 났거든요. 십오 점 팔이 십 년물 국채금리가 십오 점 팔사 퍼센트가 영 점 삼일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어. 오십분의 일 토막 났다고. 근데 지금 삼 점 몇 프로죠? 열 배 이상 올랐죠, 이 년 만에. 자, 근데 이 사십 년 동안 빠지기 전에 사십 년 동안 올랐는데 일 점 구팔, 일 차, 이 차 대전 하면서 일 점 구팔에서 십오 점 팔사니까 여덟 배 올랐어요. 여덟 배. 그러니까 삼백 년 동안, 사십 년 동안에 이런 사이클이 있었다고. 그러면 이번에도 사십 년 동안 사이클에 이 년 지났, 이 년 동안 초입이라고, 초입. 그러니까 판때기가 바뀐다고. 그러니까는 상품이든 환율이든 뭐 채권이든 뭐 난리가 나는 거야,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꾸 이걸 머릿속에 넣어놓으시라고. 연하다, 진하, 아이고. 아, 이건, 이거는 이제 아까는 그 국채 십 년물이었는데 이제 그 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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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거 이거 천팔백오십 년 링컨 대통령 때부터 남북전쟁 할 때부터 올랐다. 전쟁 나면 올라요. 떨어졌다가 또 일 차 대전 할 때 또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이 차 대전 할 땐 데이터가 비었어요. 아마 엠바고 때문에 뭐 이랬는지. 그 다음에 일 차 오일쇼크 폭등, 이 차 오일쇼크 폭등, 그 다음에 눌렸다가 그 다음에 서브프라임 때 폭등한 거, 그 다음에 눌렸, 코로나 때 눌렸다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자, 연하다, 진하다. 이 다우와 다른 상품과의 어떤 삼백 년 차트의 어떤 그, 그 관계가 있는지 보시라는 얘기고, 어, 아, 이거, 이거, 이것도, 이것도 넘어갈게요. 아, 이건 빨간 거네, 빨간 거죠. 이건 천팔백오십 년부터. 좀 전 거는 삼백 년 차트니까 좀 데이터가 세밀하지 않아가지고 백오십 년으로 줄였어요. 링컨 때부터. 자, 연하다, 진하다, 연하다, 진하다. 자, 연하다, 진하다, 연하다, 진하다. 됐죠? 자, 이번에도 좀 진하게 연하다, 진하다. 자, 연하다, 진하다, 연하다, 진하다. 이게 일 차 오일쇼크, 여기가 이 차 오일쇼크, 그 다음에 폭락했다가 걸프전 할 때 한번 잠깐 순간적으로 한번 올랐다가 제자리로 왔어요. 그러다가 어, 아시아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때 이렇게 수요 감소로 인해서 유가가 폭락했다가 이때부터 떠가지고 백사십칠 달러 갔는데 이때가 서브프라임 사태. 그 다음에 출렁출렁출렁 하다가 요 저항선을 돌파하는 거. 제가 사십육 달러부터 이거 이백 달러 간다고 떠들고 있잖아요. 백 달러 넘고. 근데 지금 백삼십 달러까지 갔다가 좀 조정 국면, 그러니까 그 대신 중기 조정 국면이에요. 단기는 아니, 단기보단 큰 것 같고, 그 다음에 장기 조정은 아니고 단기, 그러니까 중기, 중기란 몇 달이에요, 몇 달. 뭐 오, 오 개월이 될 수 있고 육 개월이 될 수 있고. 왜냐면 이따가 아시겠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게 십 년이 넘어. 요, 요 사이클이 십 년 사이클이 넘어요. 아, 또 누가 주차장에서 저, 저, 차를 문콕을 했나? <laughs> 자, 여기 봉차트 지금 음, 조정 국면에 딱 들어, 들어서려고 그래요. 여기, 여기 보시면 자, 월봉 조정 국면 들어서려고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차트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뭐 여러 가지 이제 나, 저는 나스닥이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에 받아칠 거라고 봐요. 그리고 그 전에 여기에 이천이십삼 년 구월까지 달러 강세가 지속될 거라고 봐요. 이거, 이거를 도출해내는데 이천 년 닷컴 버블 때를 활용한 건데, 잘 보시면 나스닥이 이천 년 삼월 달에 상투를 쳤어요. 그리고, 그리고 한 이 년 반 이상 빠져갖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까지 바닥까지 한 삼 년 가까이 빠졌어요. 이 와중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나스닥이 마지막 피크 칠, 어, 그러니까 피날레를 할 때 유가도 폭등을 했어. 그 다음에 상품도 폭등을 했어. 그러면서 어, 밑에 이제 달러 인덱스는, 달러 인덱스는 이제 그 와중에 빠진 거 이제 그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여기서는 이거. 자, 근데 이때 월중의 고점은 확대, 확대해야겠다. 숫자가 잘 안 보이니까. 여기서 보시면 유가는 여기가 이천 년 구월이에요. 즉 삼월 달부터 유월 육 개월 후에 상투 쳤죠. 근데 이거는 월중 고점이고, 어, 월, 월 고점은 두 달 후 십일월 달에 고점을 쳤어요. 그러니까 육 개월 후에 장중 고점, 월중 고점, 종가 고점은, 어, 팔 개월 후. 근데 그 와중에 밑에 상품을 보면 시월 달에 상투를 쳤어요. 상품이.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거는 상투가 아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중간 조정이에요. 중간 조정. 유가도 여기, 여기서부터 백사십칠 달러까지 가는데 여기서 중간 조정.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몇 달이 될 수 있지 일 년이 될지는 두고 봐야 되는데 아마 심한 조정을 겪을 수도 있다. 저는 그런 걱정이 되는 거예요. 자, 보시면 삼월 달 이후에 얘는 구월 달, 얘는 시월 달이에요. 그리고 월 종가는 십일월이야. 그러니까 육, 칠, 팔 개월 정도. 그러니까 칠 개월, 그러니까 중간쯤 칠 개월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칠 개월 후에 유가나 상품이 상투 칠 수가 있다. 그런데 우리 나스닥이 작년 십일월 달에 상투 쳤죠. 그러면 칠 개월 후면 올해 유월 달이죠. 그게 지금이라고, 지금. 물론 월중 고점, 월중 고점은 삼월 달에 고점을 쳤지. 그렇지만 끼역끼역 월, 연종가가 올라, 월종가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오늘 이번 달 음봉 내고 있다니까. 이건 데이터 업데이트 안 해서 그러는데. 그러면서 상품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이건 달러를 뒤집어 놓은 건데, 달러 강, 이게 달러 강세예요. 왜냐면 얘네랑 지금 방향성을 비교하려는 거니까. 얘가 이, 내년 구월까지 일 년 이상 약 강세가 지속될 거라고 본다고요. 근데 잠깐 임시 조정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정리합니다. 제가 유가를 급, 급락 중기 조정할 수 있다고 몇, 그 며칠 전에 전망했는데 일단, 일단은 맞았어요. 진짜 최근에 어제 오늘 막 급락을 해갖고 야, 엘리엇 대단하다. 상승하는 것도 맞추더니 이제 하락하는 것도 맞추네. 자, 좌판 깔아라 그러는데 저는 캠핑 와서 좌판 못 깔아요. 자, 어, 이런, 이런 것과 아까 유틸리티 있죠. 다우 유틸리티. 이게 심상치가 않다니까.
그 세계 증시가 폭락하는데 유틸리티가 이제 주, 주, 그러니까 모든 상품이든 비트코인이든 버블이 있는데 세계 대공황을 기획한 세력들이 주식, 비트코인, 부동산 돌아가면서 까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거기에 안 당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가장 좋은 거야. 거기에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하려면은 안 다치는 거. 그다음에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거는 숏을 치는 거죠. 주식에 숏을 치고, 원달러에다가 숏을 치고, 아파트에다가 숏을 치고. 아파트에 숏을 치는 거는 집을 팔고 전세 사는 거죠. 왜? 아파트값 하락해도 전세금은 안 도망가잖아요. 저 아파트 전세값은 하락이란 게 없어. 집주인이 못 돌려줄 수 있지. 그래서 보증보험을 꼭 들어야 되는 거고. 자, 연봉을 보면 지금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금 그 과거에 백, 백사십 달러 가든 백십삼 달러 가든 연종가를 백 달러 넘은 적은 없어요. 근데 지금 넘어 있어. 근데 어떤 게 우려가 되냐면 지금이 유월 달이잖아요. 일 년을 봤을 때 일 년, 그러니까 지나간 날보다 남은 날이 더 많어. 내년, 그러니까 올 연말까지. 그렇잖아요. 지금 육 개월하고 한, 육 개월하고 한 이십 일 지났죠. 그 남은 날이 육 개월하고, 아니, 아니, 아, 예. 아니, 오 개월하고 이십 일 지났죠. 그러면 남은 날은 육 개월하고 열흘 남았다고. 남은 날이 더 많어. 그러면 이걸 계속해서 뽑아 올리려면 안 돼요. 내가 볼 때 중간에 한번 눌렀다가 뜨는 거야. 그래갖고 백 달러를 한번 순간적으로 하회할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 들어요. 연봉을 봤을 때. 그리고 요 추세선은 멀쩡해요. 지금 살아있어요. 저는 이백 달러 간다는 데는 저는 생각 변함없어요. 이거 사십칠 달러부터 계속 방송에서 떠들었다니까 진짜. 그 대신 저는 토익 점수가 안 좋아서 해외 계좌를 못 튼대요. 아깝죠. 어, 그 대신 이제 자, 그리고 이거는 서울 아파트가 지금 꺾였단 말이에요. 자, 아, 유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올라가든 내려가든 과거에 보니까 유가가 어느 이 칠십오 달러라는 절대 수치 밑에 있을 때는 아파트 값이 올랐어요. 근데 칠십오 달러 올라가면 아파트가 폭락을 했어요. 순간적으로 칠십 달러, 칠십오 달러를 밑으로 내려가면 아파트가 또 반등을 했어요. 닷컴 버블 때예요. 그리고서 오랫동안 칠십오 달러 넘으니까 오랫동안 하락을 했어요. 그 다음에 칠십오 달러를 확 밑으로 깨니까 아파트가 상승을 해요. 근데 하지만 얘가 이렇게 시차가 있는 거는 이거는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아파트니까 먼저 뜬 거고, 어, 부동산원, 이렇게 이제 감, 옛날 감정원 그 데이터로는 좀 늦게 뜨는 게 이 시점이 딱 맞아요. 요게 빠진 게. 얘가 빠지니까 얘가 올라. 그 다음에 또 얘가 칠십오 달러 넘으려고 그러니까 얘가 잠깐 조정을 받으려다가 얘가 또 확 밑으로 내려갖고 막 마이너스 금, 그 유가까지 내려가니까 얘가 또 막 폭등을 해. 그러다가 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에 처음으로 칠십오 달러 또 넘었어요. 그러니까 시월 달에 상투 치고 지금 실거래가치는 슬슬 빠지고 있어요. 호가는 아직도 뭐 버티고 있다고 하는데 실거래가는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고공권에서 그러니까 백 달러를 깨든 팔십 달러를 깨든 얘가 칠십오 달러 위에서 놀고 있으면 얘는 지속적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왜? 얘가 높다는 얘기는 물가가 그만큼 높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잖아요. 자, 요거까지 설명했고요. 자, 안타깝게도 제가 그 유가에는 이제 투자를 안 하고 있지만 곱버스에 투자를 지금 하고 있어갖고 일 년 넘어갖고 육십이 점 구 퍼센트 수익 났어요. 오천칠백만 원 됐네요. 어, 그 다음에 달러는 칠만 팔천 불. 이거 제가 나중에 이거 그 매도하는 시점, 달러는 환전하는 시점에 생방송을 할 거예요. 그때는 진짜. 그때는 유료 입장료 삼천 원씩 다 받을 거예요. 이걸, 이걸 수익률로 표, 표시할 수는 없죠. 이거 이, 요 육십이 퍼센트랑 십오 퍼센트랑 비교할 수는 없는 거고, 이거는 그래서 금액을 맨날 제가 환율 방송할 때는 에, 썸네일에다가 올려놓죠. 얼마 전에 천만 원 깨졌다가 다시 조금 올라가지고, 어쨌든 이거는 긴 싸움 해야 돼요. 일 년 이상 갖고 있어야 될 거고, 그다음에 곱버스는 어, 앞으로 이 년 남아서 제가 삼 년 계획을 한 건데, 저는 이거 여기서 무지막지한 수익을 기대하고 있으니까 구백, 코스피가 구백 개지면 얘가 얼마나 갈까? 저는 기대가 돼요. 자, 오늘, 어, 여기까지 방송을 했고요. 자, 여러분들, 어, 채팅창은 열어둘 테니까 방송할 때 항상 채팅창은 가능하면 열어놓을게요. 자, 에, 음악, 제가 음악, 음, 음악을 트는 사이에, 아유, 제 뒤통수 보이죠? 자, 이렇게 방송했습니다. 자, 제 장비, 어, 괜찮, 괜찮죠? 지금 왼쪽 모니터에 지금 케이블 하나 안 갖고 와가지고, 예, 모니터를 못 켜고 있어요. 자, 그래서 외, 웹을 보는 동안, 외부 보시는 동안에 제가 음악을 좀 틀어놓을게요. 네, 네, 음악 들으면서 외부 한번 쭉 한번 보자고요. 음, 자, 이렇게 왼쪽 다들 잠들었어요. 지금 다 잠들었고, 어, 예. 어, 불 다 꺼졌네 이제. 아까는 환하니까 좀 텐트에 불이 켜 있으면 좀 이쁘거든요. 근데 다들 자나봐. 엘리엇만 밤에 할 일 없어갖고 그냥 방송한다고 이러고 있으니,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슈퍼챗도 쏴주시고 율무차도 후원해주시고, 어, 와이프가 좋아하더라고요. 카카오뱅크에 이렇게 막 천오백 원, 이천 원, 삼천 원, 어떨 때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들어오면 와이프가 너무 좋아해갖고, 음, 자, 여기까지 받고, 그 다음에, 어, 요것도 하나 보여드려야겠네. 예, 예, 내부 자, 자, 방송 지금 제 텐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됐고, 지금 왼쪽 모니터가 안 켜있으니까 좀 약간 언밸런스인데, 네, 장비 좋죠? 저는 공부 못한 애들이, 에, 장비는, 에, 참고서 갖고 다닌다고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음악을 좀 틀어놨습니다. 예, 저는 음악을 끄고, 어, 아니, 음악이 아니라 마이크 끄고, 어, 여러분들 그 채팅하시고, 네, 마무리 짓고 나가시라고 조금 기다릴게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슈퍼챗, 제가 채팅 참여는 못하더라도, 어, 감-, 항상 감사드리고, 어, 율무차 후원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엘리엇 구독자님들 대박 나세요.